송가인 간절한 기도, 깊어진 감성으로 전한 진심, 깊은 감성을 담은 메시지로 팬들에게 진한 울림을 전하고 있다. 최근 그는 음악과 무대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이야기와 간절한 기도를 통해 더욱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송가인의 간절한 마음, 무엇을 기도했을까? 송가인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간절한 기도에 대해 언급하며 힘든 순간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경험을 밝혔다. 그는 늘 건강하게 노래할 수 있기를 바라고 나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기도한다고 말했다. 특히 무대에 오르기 전마다 깊이 기도하며 자신을 다잡는다는 송가인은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진정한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가수로서의 책임감과 진정성. 송가인은 미스트롯 우승 이후 빠르게 스타덤에 올랐지만 그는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고 가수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그는 팬들의 사랑이 나를 지금까지 있게 한 가장 큰 원동력이라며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가족과 팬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기도한다고도 전했다. 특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어머니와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남다르다. 어머니가 무속인이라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밝히며 종교와 신념을 떠나 가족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인 그는 부모님께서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나 또한 음악을 오래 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노래로 전하는 따뜻한 위로. 송가인의 노래에는 언제나 깊은 감성이 담겨 있다. 국악을 전공한 그는 전통적인 창법과 현대적인 감성을 결합해 독보적인 스타일을 구축했다. 그의 대표곡 엄마 아리랑, 트로트 가락, 꿈, 그리고 최근 발표한 아사달까지 모든 노래에는 삶에 대한 애정과 따뜻한 위로가 담겨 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른다. 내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기쁨은 없다고 말했다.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 송가인은 지금 이 순간도 많은 사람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이다. 나의 음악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다. 또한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겠다고 밝히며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간절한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가수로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고자 하는 마음의 표현이다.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송가인의 음악과 행보가 앞으로도 기대된다.